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429장, 찬송가 429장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429장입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네가 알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9장 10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9장 10절에서 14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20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함께 읽습니다. 히람이 금 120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아멘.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과 또 자신의 왕궁을 건축합니다. 그 두 가지를 건축하는 기간이 무려 20년하고 6개월입니다. 그러니까 20년 가까이 걸려서 그 두 건물을 완공하게 되죠. 사람들은 솔로몬이 지은 이 두 건물을 보면서 뭐라고 말할까요? 참 대단하다, 참 놀랍다, 참 아름답다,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아름답고 놀라운 대단한 그러한 웅장한 건물이 들어서기까지는 참 많은 사람들의 땀과 수고와 헌신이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는 건물뿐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도 그렇습니다. 시편 126편 5절 6절 말씀에 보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말씀합니다. 기쁨이 있기 위해서는 바로 그 땀 흘리는 수고의 씨를 뿌리는 수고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의 모든 창조의 섭리가 바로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자연의 섭리라고 말합니다. 씨가 뿌려지고 이것들이 자라나기까지의 과정들. 하나님께서 범죄한 아담에게 말씀하셨지요. 창세기 3장 19절 중반에 보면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범죄한 아담을 징계하시듯 네가 수고해야만, 땀을 흘려야만 이제 먹을 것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한없으신 은혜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쉽게 얻으면 우리는 그 얻은 것에 대해서 귀한 줄을 모르게 됩니다. 하지만 수고하여서 얻어진 것에는 그 수확의 것에, 얻은 것에 대한 소중함을 가지고 생활하게 되는 것이죠. 수고와 노력은 결국 감사와 기쁨으로 바뀌게 됩니다. 오늘날 사람들의 직업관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많이 바뀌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쉬운 방법으로 많은 노력 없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을까? 이것이 오늘날 사람들의 사고 방식입니다. 쉽게 일해서 많은 돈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이것이죠. 이 생각이 계속 죄악으로 끌려가면 결국 사기치는 것입니다. 수고와 노력에 대한 아름다운 결과물을 기대하기보다는 수고하지 않고 더 많은 것들을 기대하는 것이죠. 제가 태백에 있는 예수원이라는 영성수련원이죠. 이 예수원에 들어가서 며칠간 이렇게 지냈던 적이 있습니다. 하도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이미 돌아가신 대천덕 신부님이 만든 예수원의 모토가, 그 예수원 가면 강당이 있어요. 강당에 들어가면 앞에 이렇게 표어처럼 글씨로 새겨져 있습니다.
지금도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마 그 글귀는 변함이 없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그 어떤 글자가 있냐면 기도가 노동이요 노동이 기도다라는 글귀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있는 동안에는 무엇이든 어떤 일이든 해야 합니다. 그냥 이게 농땡이 피울 수가 없어요. 뭐든 해야 합니다. 가서 청소를 하든지 아니면 가서 뭐 텃밭을 일구든지 아니면 짐을 나르든지 어디 수리를 하든지 뭐 어떻게 해서든 뭔 일은 한 가지는 해야 합니다. 예수원은 수고를 통해 보람을 느끼게 하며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게 하는 그런 영성수련 단체입니다. 뭐 교회처럼 모여서 기도하고 모여서 예배하고 이것보다는 삶 속에서 삶으로 기도하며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도록 하는 것이죠. 제가 뭐 그곳에 갔을 때에 그 글귀를 보고 뭐 그렇게 큰 별 감흥이 없었습니다. 기도가 노동이요 노동이 기도다. 뭐 쉽게 여러분 와 닿습니까? 저는 별로 그렇게 감흥을 못 느꼈습니다. 그런데 목회를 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그 의미를 되새기게 됩니다. 결코 하나님께서 어떤 그 땀 흘리고 수고함이 없으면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구나라는 것들을 알게 하십니다. 솔로몬이 참 대단한 사업을 계획하는데 많은 사람들, 많은 이들의 도움의 손길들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로 왕 히람이라는 이 왕의 도움은 굉장히 컸습니다. 솔로몬이 이 성전과 왕궁을 건축함에 있어서 거기에 들어가는 목재, 재목, 백향목이죠. 백향목과 잣나무와 또 여러 가지 또 많은 금을 보내서 그것을 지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건축에 사용되는 재목은 대부분 어떻게 보면 히람이 이 후원하였던, 히람이 보내준 재목을 통해서 건물을 다 짓게 됩니다. 모든 일을 마친 후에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20년이 지나고 모든 것이 완공된 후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 고마움을 표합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저 갈릴리 호수 근처에 있는 20개의 성읍을 히람에게 건네준 것입니다.
그냥 이렇게 말로만 보면 참 대단한 또 감사의 표현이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이것을 단순히 솔로몬이 히람에게 감사의 보답으로 준 것인지 아니면 사전에 히람과 이야기할 때 너가 나에게 건축 재료를 공급해 주면 후에 내가 너에게 성읍을 주겠다, 이런 약속에 따른 것이었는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마 후자에 가깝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12절의 말씀에서처럼 그 히람이 솔로몬이 준 20개의 성읍들을 바라보면서 그 성읍을 내어준 것이 이것에 대해서 좀 히람이 불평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그것이 그냥 감사의 뜻으로 보답으로 내어준 거라면 불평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나라가 넓어졌는데. 그런데 그것을 받고 불평 어린 이야기들을 꺼냅니다. 히람이 다스리고 있던 두로라는 곳은 저 갈릴리의 더 위쪽 북쪽에 자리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 두로는 그 나라 전체가 산악 지역입니다. 산악 지역. 그러다 보니까 나무들은 많지만 농사 지을 수 있는 농경지가 부족해서 항상 식량난의 허덕이었습니다. 산에서 나는 것은 있지만 농사 지어서 뭐 얻을 곡식들이나 채소들이 이런 것들을 얻을 길이 막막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곡식들이나 농작물들을 대부분 수입으로 대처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어려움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히람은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농경지가 있는 성읍을 필요로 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준 20개의 성읍들, 이 갈릴리 위쪽에 자리한 이 20개의 성읍들을 보면 그렇습니다. 그 성읍들은 히람이 이렇게 준 성읍들을 와서 보니 그 성읍들이 농사를 지을 만한 농경지는 없고 다 산악 지역에 있는 그러한 성읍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13절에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이 가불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아무런 쓸모가 없다. 나에게는 이거 아무 쓸모없는 땅이야 라는 의미의 가불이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이 20개의 성읍에다가.
그래서 후에 역대기에 보면 히람이 그냥 이 20개 성읍을 솔로몬에게 다시 돌려줍니다. 나는 필요 없다라고 이것을 다 돌려주게 됩니다. 처음 솔로몬이 히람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지으려고 합니다. 당신의 나라에서 백향목과 이런 여러 가지 목재들을 제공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보내죠. 재목과 또 재목 나무뿐만 아니라 우리는 재목을 다룰 만한 사람들이 목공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 일할 사람도 좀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라고 히람에게 청합니다. 그때에 히람이 그 솔로몬의 청을 듣고 요청을 듣고 매우 기뻐하였다. 또 뒤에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기까지 합니다. 이방 나라 왕이. 그 말은 히람이 그렇게 자신의 어떤 그 나라의 중요한 목재들, 백향목이나 나무들을 내어주고 또 일할 인부들을 다 내어주기까지 아마 그 줄 때에는 또 솔로몬에게 어떤 약속을 하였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만약에 당신이 우리에게 이런 도움을 주시면 우리가 후에 당신을 위해서 우리의 성읍들을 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것이 거래처럼 약속되어지지 않았을까 보여집니다. 아마도 그 성읍들은 농경지가 딸린 성읍들이겠지요. 그러니까 그것을 흔쾌히 허락하고 히람이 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20개의 성읍을 보고 처음 자신이 솔로몬에게 내어줄 때에, 약속할 때에 그 기쁨은 온데간데 없고 그저 주어진 그 20개의 성읍을 바라보면서 불만을 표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마 이것은 전적으로 솔로몬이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이제 뭐 왕궁이랑 다 지었으니까 제대로 된 이제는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것을 좀 신앙의 삶 속에서 좀 적용을 해보죠. 우리가 만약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여러 가지 수고와 또 헌신들을 합니다. 참 땀 흘리면서 수고하죠. 매 토요일마다 와서 청소하시는 분들, 빠짐없이 와서 이렇게 수고하시는 분들, 또 여러 가지 봉사와 헌신을 통해서 자신의 시간과 열정을 들여서 수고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수고한 분들에게 교회가 뭐 어떤 보상을 해줍니까?
교회 보상 안 해줍니다. 그냥 자원함으로 와서 하는 것이죠. 어떤 보상도 해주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헌신을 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린도전서 3장 8절 9절에 보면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이야기합니다. 일한 대로 그 상을 받으리라. 야, 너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한 그대로 하나님 나라에서 그 상을 받으리라 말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성경은 그렇습니다. 일한 대로 상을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수고와 헌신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앞서 우리가 찬송했던 것처럼 받을 복을 세어 보아라. 우리가 어떠한 은혜와 하나님이 주신 축복들을 받고 살아왔는지를 생각하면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라도 내 삶을 드리고 내 힘을 드리고 내 시간을 드리고 내 것을 드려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것이 당연하구만, 그것이 우리의 반응이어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려진 그 헌신과 수고와 봉사를 그냥 나몰라라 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쁘시게 받으시고 또 그것을 우리에게 상급으로 갚아주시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에서의 상급. 여러분은 어떤 상을 바라보면서 삶을 살아가고 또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각 사람이 그 행한 대로 보응하리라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한 대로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 것이죠. 충성되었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말씀하시기도 하고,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것이죠. 바울은 자신의 어떤 그 목회 여정, 삶을 통해서 자신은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서 달려가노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고 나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주셨기에 나는 그 사명을 위해서 달려갑니다. 왜요? 그것이 훗날에 나에게 의의 면류관이 되고 생명의 면류관이 되고 나에게 상급으로 돌아올 것을 나는 믿기 때문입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 나라의 상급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여러분에게 상급이 되어질까요? 여러분의 작은 헌신, 하나님 그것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찬양의 가사처럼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우리의 수고와 헌신과 그러한 이러한 하나님 앞에 드려진 삶이 하나님 나라에서 해처럼 빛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삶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오늘의 수고를 감당하는 것이죠. 때로는 눈물이 필요하고 땀이 필요하고 그럴지라도 그 수고와 땀과 헌신을 통해서 아름다운 것들을 거두게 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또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해 보면 한량이 없고 감당할 길이 없어 우리의 삶 전부를 내어드려도 아깝지 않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셨고 또 축복으로 인도하여 주셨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드려서 주님 앞에 수고와 헌신으로 봉사로 주리의 삶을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려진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상급으로, 하늘나라의 상급으로 또 예비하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을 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약속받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어떤 상급을 받게 될까요? 우리가 지금 어떤 수고를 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때로는 눈물을 흘려 씨를 뿌리는 수고가 필요하다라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열심으로 씨를 뿌리게 하시고 그 뿌림을 통해서 아름다운 그 결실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 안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러한 마음과 신앙으로 오늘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한 마음으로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말씀을 생각하면서 말씀 속에서 깨달아졌다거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말씀을 주셨구나 생각이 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것을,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우리 선교사님들과 또 우리 교회가 돕는 여러 교회들, 선교지, 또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계 열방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숱한 많은 사건, 사고, 전쟁, 지진, 기아, 이 문제들로 온통 이 지구촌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어느 곳에서는 음식 쓰레기가 넘쳐나고 어느 곳에서는 굶주림이 가득하고 이러한 상황이 온 세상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이 세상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창조하신 이 세상이 인간의 이 탐욕과 이기심으로 무질서로 온통 오염되고 변질되어 버린 이 세상이 하나님 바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땅끝까지 하나님 복음이 전해질 때에 주님 오신다고 하셨는데 우리 선교사님들의 수고로 주님 속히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그러한 마음으로 이 시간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또 여러분 각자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또 하나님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한 마음으로 주 앞에